아, 그럼 내가 퇴마사를 직접 키워야 되나? 아, 골치 아프네. 퇴마사를 내가 키워야겠네, 키워야겠어. 아우. 검낭도 키우고 싶은데. 일단 얘랑 일단 이렇게 하고, 다클라가 아니라서 얘네가 전투에 들어오면 뒤지니까 좀 안전빵으로 가긴 가야 되는데, 조만간 100호부터 맞추고 100호로 좀 사냥을 해야겠네. 본캐는 일단 200만 찍고, 예, 광목이요. 제가 광목만 안 키워봤거든요. 와, 오랜만이다. 귀묘. 토토로. 얘 잡는 것도 옛날에 진짜 힘들었는데. 아, 광목만 갈 게 아니라 저 다 만들 거라서 있으면 좋은 거죠 뭐. 어차피 뭐 2년도 맞춰야 된다며. 다방면으로 가능성을 두는 거죠. 쩔경으로 200 키우려면 개오래 걸리는데. 백호림으로 가라고요? 청랑을 갈까 그냥. 청랑이 솔직히 키우기 편하긴 한데 청랑을 가는 게 낫겠네요. 문식이 형 말을 듣는 게 나을 것 같아. 어제 건 했는데 오늘 거 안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초보자 군형에 주간캐가 있어요? 경험치 1000만을 주네 이거. 아, 이거 나 오늘 안 했나 보다. 1일 퀘스트. 이거부터 하고 와야겠다. 이 코인을 모아서 공명셋인가 뭔가 교환해야 되니까. 해적. 가이조크오. 아, 이게 1퀘네. 아, 이거.
초보자 군영에 위치한 NPC 운사에게 185레벨부터 진행 가능한 1일 퀘스트로 준수한 신용도와 초반 구간 나쁘지 않은 경험치 보상, 그리고 무려 5천만의 경험치 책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퀘스트입니다. 1일 퀘스트 진행 전 주인공 캐릭터의 레벨이 190레벨 이상을 달성해야 하며 상단의 NPC를 통해 출입증 퀘스트를 모두 완료해야만 1일 퀘스트 몬스터가 등장하는 지역에 입장 가능합니다. 해당 출입증 퀘스트를 모두 진행 완료한 뒤부터 1일 퀘스트를 진행이 가능하오니 웬만하면 가능한 부분까지 퀘스트를 진행해주세요. 주의사항으로는 주인공 캐릭터의 레벨이 230까지만 받을 수 있고 신수훈련이라는 퀘스트명처럼 보상받는 경험치 책 또한 신수한테만 사용 가능하므로 본인의 상황에 맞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런 이점 때문에 230레벨에 고정을 시킨 뒤 경험치 책을 모으는 분들도 간혹 계시는 것으로 보여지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역별로 나뉘어져 있는 신수의 형태를 한 몬스터를 각 10마리씩 제거하는 임무를 시작으로 운사의 1일 퀘스트는 시작됩니다. 각 몬스터들은 보스급 몬스터로 홍작과 마룡은 공중 몬스터이기 때문에 공중 타격이 가능한 용병을 구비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초보자 군영에 위치한 NPC 이동 관리자 경진을 통해 일정 금액을 지불하고 퀘스트 장소로 이동 가능합니다. 열심히 사냥을 해서 돈을 벌었다면 부담되는 금액은 아닐 것이므로 웬만하면 이동 NPC를 이용하시길 권고드립니다.
첫 번째 퀘스트는 대만 지역에 위치한 특수지형 백호림에 등장하는 광호를 10마리 처치하는 임무로 시작됩니다. 단축키 M을 눌러 월드맵에서 특수지형을 클릭한 뒤 대만 지역을 보면 백호림 입구라는 곳이 보입니다. 초보자 군영에 이동 NPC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면 지름길을 이용하여 직접 걸어가면 됩니다. 두 번째 퀘스트는 조선 지역에 위치한 특수지형 한라산의 내부에 위치한 화구산에 출몰하는 홍작을 10마리 처치하는 임무입니다. 한라산으로 이동을 위해서는 일반 지름길을 이용하는 것이 아닌 특수지형 항목에서 한라산을 클릭하여 특수지형 지름길을 이용해야 하며 일반 지름길보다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 또한 한라산의 입장에도 이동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어 초보자 군영의 이동 NPC를 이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퀘스트는 조선 지역에 위치한 특수지형 북해빙굴에 출몰하는 백귀를 10마리 처치하는 임무입니다. 특수지형 지름길 이동을 통해 이동하는 것이 초보자 군영의 이동 NPC를 통해 이동하는 것보다 저렴하고 빠르지만 조금이라도 이동 비용을 아끼려면 일반 지름길을 이용하여 조금 걸어서 이동을 하면 됩니다. 네 번째 퀘스트는 일본 지역에 위치한 특수지형 청룡담에 출몰하는 마룡을 10마리 처치하는 임무입니다. 청룡담은 일반 지름길보다 특수지형 지름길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빠르고 저렴하게 이동 가능합니다. 마지막 퀘스트는 조선 지역에 위치한 특수지형 개마장원에 출몰하는 혼마를 10마리 처치하는 임무입니다. 개마장원 또한 일반 지름길보다 특수지형 지름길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빠르고 저렴합니다.
광호 10마리? 아, 이거 왔다 갔다 겁나 해야 되잖아. 바로 이동 같은 거 없지? 으유, 청룡담, 북해빙굴, 백호림. 요게 다 순서대로 가는 거지? 여기에 광호 나오니까. 5천만? 많이 주네? 오, 괜찮은데? 1퀘면은 이거 모아가지고 용병들 먹여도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방법이? 아, 신수에도 쓸 수 있다고? 모아놔야겠네. 20일 동안 개같이 모아가지고 써야겠네. 그쵸? 광호 잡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어차피 얘 100호 단지 모아야 되는 거 아니야? 나 100호 만들려면? 잡았다, 가자. 이제 홍작이네. 홍작이 어디 나오죠, 형들? 화구산? 여기였지? 나 여기 같은데? 와, 오랜만이다, 니네. 아, 청랑 말고 얘네 잡아도 되잖아, 솔직히 말해서. 나 왜 청랑에 집착하고 있냐? 엄마? 아, 야, 깜짝. 이름이 엄마인 줄 알았네. 연마였다, 연마. 죄송해요. <laughs> 이름이 엄마인 줄 알았어. 야, 오지마, 오지마. 맹호형 갔다, 씨. 맹호, 사요나라, 씨. 너 그거밖에 안 돼? 이럴 때는 좀 자존심을 건드려줘야 돼요. 그래야 애가 버텨. 사나이로 태어나서 덜렁거리면은 자존심이. 와, 씨. 야, 니네.
이거 도발부 쓰면 안 되겠다. 지금은 내가 도발부를 쓸 때가 아니야. 오늘은 봐준다. 내가 아직 약하기 때문에 나의 약함을 인정하고 네 녀석들을 처단하겠어. 얘가 무슨 마법을 쓰는 거야? 아이씨! 쓰지 말라고! 아, 저 새끼 진짜 계열받네. 아, 이거 몸빵이 필요해. 혼간지 빨리 뽑아야겠어 진짜. 일로와 일로와. 나 쳐, 나. 마법 쓰지마. 거기 쓰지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아니야. 잘못했어.
休憩するか？
아이씨, 나 귀찮아서 내공 안 쓰는데 써야겠다. 죽어서 안 되겠어. 뭐야, 얘 안 먹혀? 아, 보스급이라 안 먹히는구나. 아, 맞네. 아, 또 아마추어같이 미쳤네 내가.
ちょっと休憩するか？
아, 진짜. 살짝 자존심 상하지만 인정해야지. 백귀면은 현무. 잠깐만. 출입증 퀘스트? 뭔데? 이것이 고혈압인가? 아, 씨. 갑자기 뒷목이 뻐근한데요? 어우, 씨. 이게 뭐였지? 입장 퀘스트가? 저기 들어가려면 뭐 해야 돼? 탐사대 윤부터 끝내야 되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삼두룡 비늘 이거? 그치? 왠지 그렇지 않아요? 느낌이 딱 오는데? 맞다고? 입장 퀘스트. 거상, 북해빙굴 출입증. 순천에 있는 백상의 서리를 만나서 퀘스트를 받으면 다시 대화를 건다. 아, 순천. 아, 그 퀘스트를 내가 안 했구나. 아, 화구산부터 해야 되나 보다. 이거 불화산. 뭔 소린지 알겠어. 190대에서 입장 퀘스트 다 해야 돼 어차피. 오케이, 이해했어. 아, 여기가 청랑보다 훨씬 나아.
やったる ぜ。
여기서 키워볼까? 애들 괜찮은데요, 경험치? 불도 옛날에 사람 많았잖아. 요새는 많이 없어. 좋네. 오히려 개꿀? 이거 뭐 사는 거면 그냥 사버려야겠다. 그치? 단지. 그럼 단지가 현무랑 기린 단지랑 다 필요하겠네? 기억이 서서히 나고 있습니다. 좋아요. 주작의 현무의 단지,
さあさあ、次の町行こうぜ。
기린의 단지. 어? 나 왜 두 개나 샀지?
次 の町行こうぜ。
미친놈이네. 도라인가봐요. 왜 이랬지? 아, 현무를 샀어야 되는데, 씨. 아, 진짜 병 걸렸나? 왜 이러지? 없는 거야? 현무의 단지가? 아, 청룡. 맞아 맞아. 기린, 주작, 현무 단지만 없네. 모르겠다, 씨. 직접 구하지 뭐, 안되면. 화이 신문하기. 이제 화이 3개 구하는 거네. 생포된 화이. 이것도 하나만 하면 되니까 그냥 살게요.
쪽이 얼음굴. 드디어 이거다. 임무를 받으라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삼두룡의 비늘. 후, 기억난다 이거. 삼두룡 비늘 이거 개나 안 나오는데 이거. 아, 옛날부터 이게 안 나오기로 악명이 높았어요. 하지만 기대해 보겠습니다. 과거에 나와 다를 수 있잖아. 오케이. 비늘이 원래 이렇게 잘 안 나왔는데 오늘 너무 잘 나오는데? 한 개 남았죠? 하나만 더 나오면 되는데 더럽게 안 주네. 오케이. 야, 좋았어. 이제 현무 단지인가? 드디어 단지구만. 여기 있다. 백귀. 일로와 이 새끼야. 아, 근데 진짜 안 주긴 안 준다. 과거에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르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거 굉장히 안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비디야 거상 존나 재밌게 하는 것 같다. 60먹은 나도 할만하냐. 충분하죠 형님. 완전 거의 거상 최적화된 나이 아니야? 그 정도면? 아! 야, 내가 왜 아프냐? 너무 세게 찔렸는데? 후, 근데 단지 언제 줄 거야? 난 단지 너에게 단지를 원했을 뿐인데, 어? 그거 주기가 그렇게 힘드니? 유언장 말고 이 새끼야. 유언장 말고 단지를 달라고. 오? 미르기 염주다. 미르기 염주 껴줘야지. 오? 이거 지진 쓸 수 있네? 원래 고급부터 쓸 수 있지 않아요? 가격수 가능하겠냐고? 모르겠어요. 일단 해봐야 돼. 나도 피지컬이 지금 예전 같지가 않아서 8초 안에 클리어하는 거? 요새 컷 기준이 8초야? 단지 안 팔어. 안 팔아도 내가 지금 캐러 온 거잖아. 단지 팔았으면 당장 샀지. 난 이런 걸로 시간 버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내가 알기로 1시간에 막 두세 개밖에 안 주고 그랬었어 옛날에. 왜 이거 잡냐고요? 퀘템 때문에요. 현무의 단지를 안 팔어. 어? 아이씨. 아. 뭔데 한 방에 죽는 거야? 짜증나. 근데 나 이제 출근 때문에 오늘 일찍 가야겠다 이제. 오늘 잠도 못 자가지고 오늘은 자야 돼. 오늘 출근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저녁에도 어차피 방송할 거니까 저녁에는 현무단지 먹어보도록 합시다. 아무튼 모두 굿밤 되시고요. 오늘 저녁에 또 열랩하러 오겠습니다. 굿밤 되세요.